네, 수능 14번 문제 같이 봅시다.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 XT가 상수 AB에 대해서 이렇게 3차식으로 정의되어 있네요. 그죠? A가 0 아니니까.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 VT가 절대값 0에서 1까지 요 값이 2를 만족할 때 다음 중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제일 처음에 기역부터 보면 0에서 1까지 VT dt. 위치 변화량이다. 그죠? 위치 변화량. T가 0에서 1까지. T 0 넣으면 X가 0고 1 넣어도 0니까 위치 변화량 0. 맞네, 그지? 기역부터 적으면서 할까요? integral 0에서 1까지 VT dt. 이거 그냥 적분해도 됩니다. 그죠? VT 적분하면 XT잖아. 그러니까 XT의 0에서 1까지. x1 마이너스 x0니까 여기 1 넣어도 0, 0 넣어도 0. 위치 변화량은 0. 기역은 맞고. 그 다음에 니은에 xt1 절대값이 1보다 큰 t1이 열린 구간 0에서 1에서 존재하는가? 아까 여기 0에서 1까지 vt 절대값이면은 총 이동거리잖아. 총 이동거리가 t가 0에서 1까지 총 이동거리가 2가 되려는데 x값이 1보다 큰 값이 존재하는가? 1보다 큰데 2 갔다 올 수 없네, 그지? 1보다 큰 값까지 갔다 오려면 총 이동거리가 2가 넘어가잖아. 그렇게 잠깐 이야기하고는 잘 이해가 안 되지. 자, 일단 적으면서 해볼게요. 그러면 integral 0에서 1까지 절대값 한 거, vt 절대값 dt. 이 값이 2라는 얘기는 t0에서 t1까지 점 P의 총 이동 거리가, 점 P의 총 이동 거리가 2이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지금 x가 t0일 때 0고 1일 때 0고 마이너스 a분의 b일 때도 0인데 이거 범위 나눠야 되겠네. 마이너스 a분의 b가 0에서 1 사이에 있는지 없는지. 첫 번째, 이 마이너스 a분의 b가 0에서 1 사이에 없을 때부터 먼저 해봅시다. 그러니까 0보다 더 작고 또는 마이너스 a분의 b가 1보다도 더 큰 경우. 자, 이거인 경우에는 여기가 지금 x가 여기가 0가 딱 있어, 그지? 그럼 t가 0일 때 이 위치에 딱 있는 거야. 그 다음에 t가 1일 때 다시 1로 와야 돼. 와야 되는데 총 이동 거리가 2라 그랬으니까 만약에 오른쪽으로 갔다고 치면 오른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돌아와야 될 거 아니야. t가 1일 때.
T 1초에서 다시 이 위치로 와야 되니까 갔다가 돌아와야 되는데 총 이동 거리가 2야. 그럼 여기 어디까지 갔다 와야 돼? 1까지 갔다 와야 되잖아. 그죠? 그래서 1, 1 돼가지고 2가 되는 거지. 이야기지, 그지? 물론 처음에 왼쪽으로 갈 수도 있어. 여기가 지금 x고 여기 제로인데 t 제로일 때 제로 이 점부터 시작해가지고 왼쪽으로 갔다가 돌아올 수도 있는 거죠. 왜냐니까 이 마이너스 a분의 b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0보다 작은지 1보다 큰지 또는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에 따라서 0에서 1 사이에서 이 값이 음수 될 수도 있고 양수 될 수도 있으니까 왼쪽으로 갔다가 다시 여기가 t가 1일 때, 어차피 t 0일 때 0고 1일 때 0고 다시 1로 와야 된다는 얘기야. 근데 총 이동 거리가 2가 돼야 되니까 정확하게 여기 마이너스 1까지만 딱 갔다 와야 되는 거지. 여기까지 갔다가 돌아와야지 총 이동 거리가 2가 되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러면, 그러니까 요거 이거나 이거 이거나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마이너스 a분의 b가 0에서 1 사이인 경우, 자, 이 경우는 0에서부터 출발하는데 t가 0일 때, 1일 때 말고 t가 마이너스 a분의 b가 그지? t 마이너스 a분의 b일 때 다시 0로 돌아와야 돼. 그러면 갔다가 다시로 왔다가 그 다음에는 또 만약에 처음에 양수였으면 그 다음 음수를 거꾸로 갔다가 다시 돌아와야 되겠지, 그지? T가 1일 때까지. 그런데 이렇게 해갖고 총 이동 거리가 2가 되려면 여기가 1까지도 가면 안 되고, 그지? 이것도 마이너스 1까지도 가면 안 되고, 이거 다 합해서 2가 돼야 되는데 1은 여 위에 있고 마이너스 1은 저 밑에 있고 이래 돼야 되는 거지, 그지? 또 왼쪽으로 먼저 갈 수도 있으니까 여기 제로고 t 제로에서 왼쪽으로 먼저 갔다가 이렇게 왔다가 여기가 t가 중간에 1일 때 말고 마이너스 a분의 b일 때도 위치가 제로를 한번 됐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와 가지고 여기가 t가 1일 때, 요것도 이 왼쪽으로 갔다가 왔다가 오른쪽으로 갔다가 와 다시 돌아온 전체 길이가 2가 돼야 돼. 그러면 이것도 마이너스 1까지도 가면 안 되고 여기 1까지도 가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죠? 요렇게 되는 거지. 어쨌든 모든 경우에서 보면 이 x 값이 1보다 큰 값은 존재 안 하잖아, 그죠? 이 모든 경우에서 구간 0, 1에서 xt는 절대값이 1보다는 같거나 작다. 딱 이런 경우, 마이너스 이런 경우는 있으니까. 여기는 열린 구간 했는데 닫힌 구간 0, 1까지 해도 어차피 1까지밖에 안 간다, 그죠? 아무튼 이 값은 니은은 틀렸네. 1보다 큰 게 존재하는가 그랬으니까 존재 안 한다는 얘기잖아. 자, 그 다음에 디귿.
0에서 1까지, 이건 이번에 등호 들어갔네. 구간, 닫힌 구간. 모든 t에 대해서 xt 절대값이 1보다 작다 이면, 아, 그럼 요건 안 되겠지. 요건 딱 1 되는 경우 있잖아. 그죠? 1보다 작다는 경우는 2번 경우네. 그죠? 그때 xt2가 0 되는 t2가 열린 구간 0에서 1 사이 존재하는 거, 아, 존재하잖아. 마이너스 a분의 b. 요 이야기다. 그죠? 그래서, 디귿은 위의 2번의 경우, 2의 경우 이므로 이걸 만족하는 t2가 마이너스 a분의 b, 이 값이 0에서 1 사이 존재하는 거지. A분의 b가 존재한다. 뭐 이렇게만 적어놔도 되겠네. 존재한다. 그래서 디귿은 맞는 이야기고, 그지? 0에서 1까지 vt dt 하면 위치 변화량, 그리고 절대값 하면 총 이동거리, 뭐 그거 가지고 문제 풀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이거 뭐 적분해가지고 이거 절대값이니까 이거 3차 그래프 그려갖고 뭐 전체 절대값 꺾어 올려가지고 뭐 그런 식으로 계산하면 조금 복잡해질 것 같고, 개념적으로 문제 푸는 게 빠를 것 같아요. 자, 수고했습니다. 열공.